네, 이 시각 잠실대교 부근에는 이렇게 낮은 구름이 짙은 회색빛의 물결 모양을 이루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도권 서부 지역부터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전 중에 그 밖에 서쪽 지역, 낮 동안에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내륙 지역으로 비구름이 들어오면서 빗줄기가 점차 굵어질 텐데요. 시간당 10에서 20mm 안팎의 강한 비와 함께 벼락과 돌풍, 우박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 제주 산지에는 최고 60mm 이상, 경기 북서부에 20에서 60, 서울 등 그 밖의 수도권과 내륙 곳곳에도 10에서 50mm 안팎의 비가 예상됩니다. 전국적으로 바람도 강할 텐데요. 특히 서해안 지역은 이미 강풍특보가 내려졌고요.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동해안과 제주에서도 바람이 거세지겠습니다. 비는 오늘 저녁 무렵에 차츰 잦아들기 시작해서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 18도, 대구와 포항 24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